밑줄이나 기호 표시를 아예 안 하고 눈으로 생으로 읽어버리는 거야. 이게 가장 고난도의 어, 기술이지만 가장 효과가 좋은 독해 기법이다라는 거야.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원래 밑줄이나 표시를 하게 되면은 집중력 유지에는 도움이 돼. 그래서 어느 정도 의미 독해는 도움이 되는데, 그런데 사실은 내가 어떤 특정 부분에다가 표시를 한다는 거잖아. 그래서 사소한 부분에 집착을 하게 돼. 근데 우리가 진짜 추론적 이해를 하고 완전히 유기적인 독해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사실 사소한 부분에 집착하는 게 아니라 전체 글을 유기적으로 얽어야 되는 거지. 이걸 못 한단 말이야, 밑줄 표시를 하면. 그래서 그냥 생으로 눈으로 읽어야 된다. 대신 이게 어렵지. 눈으로 읽으려고 하니까 내가 집중이 되지 않고 글이 머릿속에 빨려 들어온 느낌이 안 들어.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면은 집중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초반 일, 이 문장을 내가 이제 더코어 강의 시간에 설명드린 기법 중에 하나인 초반 사파키를 읽어. 근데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아주 적극적인 표시를 첫 한 두 문장에 해봐. 그러면 집중력이 끌어올려지지. 그 힘을 가지고 나머지는 그냥 생으로 읽는 훈련. 그걸 하시면은 일 등급 커트라인을 넘어서 의대 수준이 되는 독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